안녕하세요. Auto Vehicle Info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쌍용 코란도 스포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신형 모델은 쌍용 자동차가 다시 한번 중형 픽업 트럭 시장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 선보인 전략적인 차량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성능, 편의사양까지 기존 모델과는 차별화된 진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2026 코란도 스포츠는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패밀리룩을 반영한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full LED 헤드램프가 인상적이며 더욱 와이드하고 공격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날렵하면서도 근육질의 실루엣을 유지하고 있어 픽업트럭 특유의 견고함과 함께 도시형 SUV의 감성까지 더했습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LED tail lamp와 함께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되어 스타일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차체 크기는 이전 모델보다 약간 더 길고 넓어졌으며 휠베이스도 확장되어 적재 공간과 실내 공간 모두에서 여유로움을 제공합니다. 특히 적재함은 강화된 내구성과 기능성을 갖추고 있어 레저와 상업용, 일상 용도까지 다목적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스러운 감성이 느껴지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터치식 공조 시스템 등이 눈에 띄며 운전자 중심의 인체공학적 구조로 설계되어 편안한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에서는 디젤과 가솔린 두 가지 엔진 옵션이 제공될 예정이며 신형 2.1리터 디젤 엔진은 출력과 연비 모두에서 한층 향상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와 사륜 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입니다. 또한 전기차 전환 흐름에 맞춰 향후 하이브리드 또는 전기 픽업 모델로의 확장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안전한 운행을 지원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도 포함되어 첨단 IT 환경에도 충실히 대응하고 있습니다. 실내 정숙성 또한 향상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쾌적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트림별로 다르겠지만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되며 국내는 물론 글로벌 시장 공략도 본격화할 계획입니다. 특히 동남아시아, 남미, 중동 등에서의 반응도 뜨겁게 예상되고 있으며 대한민국 픽업 시장 내 입지를 더욱 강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처럼 2026년형 쌍용 코란도 스포츠는 스타일, 성능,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올어라운드 픽업으로 거듭났습니다. 앞으로의 쌍용 자동차 행보에도 많은 기대가 모이고 있는 만큼 이 모델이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Auto Vehicle Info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다양한 차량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